와우, 여기 너무 좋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봐보세요. 이쪽 와서 한번 봐보세요. 그러면 에어컨이 지금 4대가 있어요. 그리고 바닥 면적도 좋고 그 주방도 널찍하고 구조가 나쁘지 않아요. 주방이 엄청 넓네. 여기는 투자를 거의 안 해도 돼요. 네, 폴딩도 이게 지금 이렇게 하려면 한 1,000 몇백만 원 들어요. 네. 이쪽으로 오세요, 이제. 이제 그리고 다트도 요만큼 하려면 한 이것도 500, 600 정도? 에어컨은 조금 오래된 거예요, 지금. 너무 오래돼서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. 근데 어쨌든 어닝도 설치돼 있고, 어닝도 하나에, 어닝도 이 정도 하나 설치하는데 뭐 100만 원 꼴 드는데 4개 다 돼 있잖아요. 천가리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의탁자 다 있고, 여기는 진행시켜. 전화할까요? <laughs> 문자네. 네, 예, 대표님. 해볼 수는 있을 거는 같아서 한번 이제 오늘 결정하고 말씀드린 겁니다.
그래. 그러니까 자네는 장사를 하는 방향에서 그 사람들하고 타협을 잘 해주소.
예. 네, 네, 알겠습니다. 그래, 그래. 뭐 해보지 뭐. 알았어. 진행시켜. 이제 마지막 협상이 남았네요.
네.
건물주하고의 이제 얘기는 끝났고, 이제 지금 세입자하고의 얘기, 권리금 얘기가 이제 남았어요. 제가 최대한 이제 잘 협상해서 제가 가져올 수 있도록 해야죠. 이제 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. 에어컨 이런 거는 차단기를 따로 달아야 되거든요. 예, 그거는 따로 다는 게 아니라서 그냥 했답니다. 네네. 네.
와, 와, 진짜 손댈 게 하나도 없네.
휴게실도 있어. 직원 휴게실.
야, 야, 식기세척기까지 완벽하게 시설을 다 해놨어. 바닥까지.
여기 짓기만 해서 한 1,000만 원 하겠네.
야,
주방이 넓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그 뭐 씻고 해산물 손질할 때가 많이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데서는 안 돼요.
음, 음,
와, 식기세척기도 완전 새 거. 그러니까 영업을 안 한 거예요, 이거.
음, 음.
옛날 커피숍이라 다 새 거예요, 여기는.
아,
그 전에 커피숍이었거든요. 아시죠? 이게 너무 커서 살짝 여기를 좀 분리해 놓을까 하거든요. 이렇게.
분리해서 어떡해요?
아, 분리해서 여기 독립공간으로 쓰려고 해요. 손님을 단체를 바꿔놔요.
아, 아,
혹시 저희가 특별하게 이 사람들만 뭐 메뉴를 줘야 될 때 그 사람 그쪽에 막 예를 들면 승원이 형이랑 제가 소고시로 모임이 왔어.
아,
근데 시끄럽고 왜 소고기 했어?
소고기만.
왜 저건 없어요? 이러면 안 되니까 여기 약간 독립공간 방으로 만들 예정이에요.
아, 오,
이런 거를 사용할지 안 할지만 고민하면 되고 메뉴에 따라서 좀 바꾸면 될 것 같고.
뭐 올려보면 되죠. 안 쓸 거면.
네, 이거는 올리면 돼요. 올려서 뭐 마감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올려놨다가 이거 쓸 시즌에만, 아니면 빼도 돼요.
아, 아,
이거 빠져요.
아,
피스로 빠져요.
화장실도 두 개로 딱 돼요.
맞아, 의자도 너무 다 좋네.
의자 저희가 지금 쓰는 거예요, 이거.
아, 그래요?
이것도 2만 얼마인데 이거 이 의자만 다 세팅하면 또 돈이고.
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 세팅해놨어 이쁘게.
이 센터예요?
어, 센터야.
이 센터 아닌 것 같은데?
센터에 못 오지. 한 가닥으로 예쁘게 해놨는데.
한 가닥 필요 없는데 한 가닥인데 하나 없애버릴 거예요.
안녕하세요.
뭐 해? 진짜예요?
왜 없어 센터야.
있어요.
나 이거 다 세팅해놨는데.
조용히 있어요, 진짜. 이런 소소한 걸 왜 해요?
아, 나도 이거 쓴다고.
아, 나 여기 지금 보여드릴게요.
이거 찍어, 이거 찍어, 지금 이거 지금 마무리 해주라는 게 이게 살살 살살 이것도 찍어줘요.
왜? 어? 저기
선 연결 안 된 거 이거. 선 연결 안 이거 선 이거밖에 없는 거 지금 이거 해달라는데 찍어주세요.
저기 저기가 위에 AS 저기 여기서 보면 하나 나오면 뽑아요.
찍은 거 다 남겨야지. 이렇게 일어나. 끝에 구멍이 달아져 버렸으니까 이걸로 뚫게.
야, 진짜 뒤져졌다. 와. 아. 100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왜? 에이, 다 들어가. 무너질 것 같은데요? 됐어.
다른 거 다 찾아봐봐. 우리 지금 완벽하지가 않잖아. 완벽하게 해봐. 그래도 70%밖에 안 돼. 완벽하게 했다고 해도.